안녕하세요. 명지대학교 우석진입니다. 오늘은 Stata 19에 새로 들어간 Local Projection 모형 중에서 내생성을 고려할 수 있는 variables, 예, 내생적인 변수를 내생성을 고려할 수 있는 도구 변수를 사용할 수 있는 이제 Local Projection 모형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. 이거는 이제 그 새로 들어간 건데 명령어는 이제 project 그다음에 impulse response function 이 명령어가 됩니다. Vector regression 대신에 projection 모형들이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. Response function이 우리가 우리 분석의 목적이면은 이 local projection을 되면은 한 변수의 충격이 시간에 따라 다른 변수에 미치는 동태적인 이제 인과 효과를 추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모형 자체가 좀 단순해가지고 다양한 이제 회귀 모형에서 쓸 수 있는 테크닉들을 쓸 수가 있어요. 뭐 패널이라든가 아니면 뭐 내생 변수라든가 이런 것들을 더 가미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최근에 이제 많이 사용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예를 한번 든데, 그런데 금리를 내렸을 때 혹은 정확하게는 금리를 변화시켰을 때 산업 생산의 성장률이 어떤 영향을 받는지 한번 요 local projection 이용해 가지고 한번 추정해 보겠습니다. 데이터 불러드릴 거고요. 데이터는 제가 US에 US macro에서 요 데이터 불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요 데이터 보게 되면은 제가 한번 열어볼까요? 여기 1954년도 8월부터 monthly 데이터인데 2019년 12월까지 지금 데이터 들어가 있네요. 그래서 여기에 IP growth는 지금 이게 이제 미국의 월별 산업 생산 성장률이라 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Federal Funds는 아마 기준금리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기타 변수들이 들어가 있고, 이런 데이터 이용해 가지고 한번 이 효과 한번 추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IV Local Projection IRF 이렇게 하고 IP growth가 지금 내생변수 endogenous 예, Federal Funds 요거의 변화가 영향을 얼마나 주는지를 볼 건데 Federal Funds 그러니까 기준금리를 산업 동향을 보고서 결정 짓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서로 이제 그 소위 말하는 이제 역인과관계가 존재할 수가 있어가지고 내생 변수가 되죠. 그래서 요거의 도구 변수로서 이제 뭘 쓸 거냐면은 이제 money instrument라고 하는 거. 왜냐면은 기준금리라고 하는 거는 이제 수요에 의해서도 결정되지만은 또 공급에 의해서도 결정되기 때문에 요거를 도구 변수로 썼을 때 이제 어떤 효과가 내는지 한번 추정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GM 모형이 이제 추정이 되는데, 그래서 Instrument Local Projection Impulse Responses가 되고 그 impulse response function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계수들이 뭐 포함이 되는 건데 지금 금리가 변화가 생겼을 때 산업 생산 성장률에 미치는 즉각적인 효과, 그럼 요거가 되는 거죠. 그거는 0.399, 통계적으로 유의하지 않다 이렇게 됐지만은 금리 변화 효과가 지금 뭐 대체로 뭐 효과는 없어 보이지만 이게 뭐 시간이 지나면 날 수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긴 기간을 볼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이거는 이제 변화율이고 이거는 누적으로 계산하면은 예, 누적으로 계산하면은 누적으로 산출하면은 수준 예, 이 IP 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자체를 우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누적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조금 더 이 local projection function에 growth에 예, 인플레이션도 같이 집어넣고 어떤 영향을 받는지, 그 다음에 내생 변수에 div funds에 money instrument를 두 변수로 집어넣고 cumulative 이렇게 해서 추정하게 되면은 이제 어떤 영향을 주는지가 나오게 되죠. 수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구하고 나면은 요거를 이제 impulse response function을 잘 그릴 수가 있고요. 여기다가 이렇게 해볼까요? 예, 좀 길게 예, 지금 4기간 봤는데 예, 이렇게 해서 네, 조금 더 길게 보게 되면은 36, 6이면은 지금 3년이 되는 거죠. 그리고 lag는 예, 1에서 12까지 해가지고 요거 한번 이렇게 추정 한번 해볼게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추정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IV local projection LF replace 해서 요거를 IR를 하나 만들고 projection 만든 다음에 요거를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? 그래프에서 예, CS 5를 놔두고 Xlab에서 12개월 단위로 개월까지 하고 impulse는 D Federal Funds 해서 금리를 변화시켰을 때 이제 어떤 일이 생기는지 좀 볼게요. 예, 그러면은 이제 금리를 변화시켰을 때 금리 자체가 어떤 영향을 받는지, 금리를 변화시켰을 때 인플레이션 어떤 영향을 받는지, 그리고 금리를 올렸을 때 산업 생산이 어떻게 되는지 보면은 금리는 이제 충격 후 한 1년간 이제 올라오다가 이제 원래 수준으로 이제 돌아오게 되고요. 물가는 거의 뭐 2년간 큰 변화 없다가 3년 차에 물가가 조금 이제 하락을 하게 되네요. 그래서 그 금리를 올렸을 경우에 인플레이션이 조금 더 떨어지게 된다. 근데 그 시차가 2년 정도 걸린다 이런 뜻이고, 그 다음에 산업 생산은 이제 처음 1년간은 큰 변화가 없다가 2년 차가 되면은 마이너스 4%까지 이제 떨어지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자, 오늘은 요즘 유행 중인 local projection 모형, 내생 변수를 다룰 수 있는 IV, LP, IRF라고 하는 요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